만나서 반갑습니다. 유튜버 핑퐁입니다. 자, 이번에 드디어 제 부계정의 배치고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부계정 배치 1라운드입니다. 1라운드. 자, 부계정은 앞으로 부계정은 한조랑 이제 겐지만 하는 시마다 1조 가지고만 플레이를 할 거예요. 자, 시마다 1조 가지고만 플레이하는 그런 캐릭터입니다. 자, 한번 가보도록 하지요. 자, 우리 팀, 아, 근데 레벨이 낮은 구간이라서, 자, 일단 한번 보도록 하죠.
일단 해봐요. 일단 해보고. 일단 해보세요.
자, 간다. Let's go. 짜짜짜라짜짜짜 짜짜짜. 일단 저기다 하나 날려주자.
일단 아직 다 안 끝났으니까 해보고.
하나 있네. 솔저가 하나 있네요. 솔저. 일단 여기 올라가자. 자, 몰래 일로 딱 나와서, 아, 트레이서 있네? 트레이서가 있네? 그럼 뭐하냐, 친구야. 까봐. 까불어봐. 어? 자, 트레이서 일단 내려왔고요. 올라갑시다. 짜라짜라짜짜짜. 그럼 뭐야?
저쪽 건너편에 뭐가 많거든, 얘들아.
자, 위도우가 있네요. 안녕? 자, 위도우 잡자, 저거. 어? 아니? 아니? 아니, 이걸 왜 못 잡아? 아니, 왜 이걸 못 잡지, 내가? 개멍청하네? 와, 잠깐만, 나 오늘 상태가 안 좋은데? 자, 역행 빠졌네요. 일단 트레 개피, 로드 반피, 로드 잘랐고, 자, 올라가서 위도우 찰?
나이스.
어허! 좋았어? 좋구만.
나이스.
아, 이렇게 손이 안 풀려가지고 이걸 잘 못하겠구만. 손이 잘 안 풀렸어요, 아직. 아, 명중률이 17%야. 개똥이구만. 자, 트레이서가 오네요. 안녕? 잘가. 호호! 유후! 좋구만. 자, 일단은 A를 굉장히 빨리 뚫었어요. 자, 잡았고. 어우, 야, 깜짝이야. 너 뭐하냐? 그래, 임마. 죽여, 임마. 자, 여기에 누군가 있는 것 같은데. 이야! Thank you 프라임! 죽여라! 아무도 없네요. 아이, 깜짝이야. <laughs> 진짜 깜짝 놀랐네.
한조 잘하네.
와, 씨, 나 진짜 깜짝 놀랐네. <laughs> 저 뭐야? 자, 아나 있네요. 아나 아프지? 자, 일단 징표를 남겨주고. 자, 윈스턴. 디바. 디바가 반피. 쟤 왜 계속 저러고 있어? 나 어차피 잡지도 못할 거. 자, 윈스턴이 여기 있네요. 알짱알짱. 자, 맥크리 반피. 일로와, 임마. 어? 아니, 얘 왜 아까 전에 나오지 않았나? 아까 원숭이 여기 있었거든요? 원숭이 잡으러 갑시다. 한 대 맞추고, 두 대 맞추고, 세 대 맞추고. 어? 오! 방벽! 방벽! 자식! 방벽 썼어. 어쩔. 특수공격을 전개합니다! 어헤! 자, 일로와. 자, 죽었고. 야, 일로와. 어? 에?
일로와 임마. 자, 역행 빠졌고 귀찮게 하네.
아, 트레이서.
이게 위에 있으면은 그래, 거기 있어.
제가 보살펴드리죠.
깜짝이야. 아이, 야, 이씨, 진짜 왜 이렇게 삽질하냐? 아니, 야, 왜 저걸 못 맞추지 내가? 왜 저걸 못 잡았을까? 어? 아싸, 게이득? 게이득? 오케이, 밀었어. 바로 밀자마자 지금 태어났죠? 아이, 좋아요. 왜 밀렸지 근데 이게 화물이? 아, 이게 뭐야. 아이, 진짜 왜 저걸 못 잡았지, 트레이서를? 왜 내가 저 트레이서를 못 잡았을까? 아니, 내가 왜 저런 트레이서를 못 잡았지?
보이지 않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쏘는 애를 내가 왜 못 잡았을까? 일로와 임마. 화물을 차지해 임마.
끌어낼 준비가 됐다.
야, 어서 움직여라.
회복됐다.
자, 간다. 궁극기가 충전 중이다. 여기 뭔가 있을 것 같군. 트레이서가 여기 있네요. 죽여라. 안녕? 자, 트레이서 잡았고. 토르비욘, 토르비욘. 자, 토르비욘 죽었고요. 화물빰 넣어주고. 자, 칼을 뽑을 준비가 됐다.
وريهم قوتك.
뭐야.
류요, 와가테큐쿠라이!
자, 이거나 먹어라. 자, 와가테큐 쿠라이를 썼는데 저쪽에서 아무도 안 나오네요.
숨을 곳이 없다.
아, 이거 안 맞는데? 자, 여기. 짜! 읽었는데, 저걸 못 잡았네. 까비 아깝소? 이거 에임이 왜 이래? <laughs> 야, 에임 심각한데, 이 친구? 대단해, 지금.
찾겠다.
에임의 상태가 아주, 아주 좋아요. 자, 가봅시다. 내 에임 상태가 근데 진짜 지금 너무 심각하다. 왜 저런 트레이서를 못 잡지?
목표를 포착했다.
봐봐. 저런 애를 못 잡고 있어, 내가 지금. 이렇게 잡으면 되잖아, 이렇게.
타오른다.
일로와.
메르시 진짜 우리 살려주지.
아니, 나 이거 왜 이렇게 에임 상태가 안 좋지, 오늘? 너무 안 좋은데, 에임이? 심각하게 안 좋네요, 에임이.
징표를 남겼다.
자, 징표 임마. 자, 여기. 너한테 기대가 크구나. 아이! 아이! 포탑 터뜨렸고, 일단.
적의
자, 저게 포탑을 파괴했고. 잡았고. 아니, 야, 이걸 왜 못 잡아?
보이지 않는다. 류요,
너무 너무, 야, 왜 저걸 못 잡냐? 이해를 못하겠네? 됐어. 잡았고. 인선? 인선만 보면 되죠, 이건? 아, 뽕 좋네? 그러면은, 아나를 이렇게 머리를 쏴주고, 니 머리에 한 발. 자라라라라, 빠샷!
용의 눈으로 봐.
용의 눈으로 봐라! 자, 일단 이거 포탑을 깨버리고, 여기 솔저에다가 한 발 잡아주고, 로드호그고,
저기에요.
잡았고, 자, 로드호그를 잡자. 자, 윈스턴 점프.
아, 나 살려야지! 나 살려야지! 나 살려! 나 살려! 메르시 어딨어? 메르시 임마! 뺑! 나 살려라. 살려라. 좋은 말 할 때 살려라. 그래. 좋았어. 나를 살리면 된다.
징표를 남겼다. 류요, 와가테키.
자, 와, thank you 크라이엣! 좋았어. 자, 화물을 빕시다. 아, 얘 왜 이렇게 나한테 묻냐? 저리가 임마. 저리가 임마. 죽어 임마. 자식이 말이야. 죽어 임마. 짜라짜라짠짠짠. 자, 토르비욘 작업 준비 끝. 아우, 좋았어.
나이스.
경기도 끝. 짜라짜라짠짠. 경기도 끝. 작업 준비도 끝. 좋았어. 자, 일단은 공격은 이제 깔끔하게 미룬 것 같고요. 아, 근데 이거 지금 내가 잘 못 맞추는데 너무? 너무 못 맞추는데 내 샷이 좀 안 좋아. 상태가. 샷 상태가 그렇게 좋지가 않네요. 자, 이 친구들 원래 시즌에 얘는 부캐네? 아닌가? 자, 시즌4 경쟁전 이번, 자, 이건 졌고, 저 친구는, 자, 이 친구는 원래 경쟁전 4시즌에 플래티넘. 자, 이 친구는 4시즌에 뭐였냐 너? 4시즌에 골드. 자, 여기는 4시즌에 없네요. 자, 여기는 너는 뭐냐? 넌 뭐였냐?
아, 완막하자.
골드. 골드. <laughs> 골드가 맞네. 짠짠짠짠짠 짠짠짠짠짠 짠짠짜라짜라짠.
죽음에는 명예가 따르고 명예에는 구원이 따른다.
솜브라 바꾸면 바꾸면 되잖아. 솜브라가 heal pack 해킹만 잘해줘도 될 텐데. 자, 일단은 역시 이런 근본 없는 조합이 나와줘야지. 그래야 참 재밌는 곳이 되는 거예요. 빠라바라밤 빰빰 빠라밤 빰. 됐어. 자, 일단은 여기다가 하나를 놔줍시다.
징표를 남겨.
누구 있니? 자, 일단 루시우 있네요. 루시우. 자, 루시우가 있었고, 루시우 트레이서인데?
저 솜브라님 혹시 딜러 다른 거 가능하세요? 우리 힐러 있어야 되는데. 힐러가 있어야 돼.
짜라짜라짠 짠짠짠짠. 자, 일단은 저기 저렇게 오는데 일단은 여기다가 음파를 한 발!
용의 눈으로 봐라.
좋았어. 아, 뭐야. 와, 망했는데 이거 조합? 대박인데 쟤네? 왜 이렇게 좋아 조합이? 쟤네 조합이 너무 좋은데? 빼야겠다 이건. 쇽쇽! 자, 일단 자, 윈스턴이 날라갔고요. 라인하르트가 있네요. 그리고 루시우가 있고. 얘네 정면으로 오는데 얘네? 이거 왜 정면으로 오지? 아, 윈스턴 점프? 어, 왜, 아! 아니 왜 저걸 못 맞췄지 내가?
너 뭐해? 이 거리라면 내가 너를 이길 수가 있지.
내 화살은 표적을 찾아낸다.
헛! 점프했냐? 언제 오냐? 왜 안 오냐? 되게 늦게 오네 너. 자, 헛, 헛. 자, 일단 방벽을 빨리빨리 포기합시다. 나 혼자 딜러 지금.
내 화살은 나가지 않아.
어? 정크 안 죽었네?
비트님 바꿔주세요.
정크랫이 이 안에 있는데?
솜브라 저거 바꿔줘요. 바꿔줘요.
튕겨냈지 임마. 내가 모를 줄 알았지 튕겨내기 하는걸. 좋았어. 허차차라라라라 포샷. 헛! 잘가. <laughs> 궁극기 충전 중이다.
충전 중이다.
솜브라님 바꿔주세요.
좋구만. 자, 솔저가 나왔고, 솜브라 해킹. 솜브라 heal pack만 열심히 해킹해도 돼.
회복된다.
그럼 막을 수 있어. 걱정 마. 일로와 임마. 어딜 도망가. 자, 항상 backdoor는 남겨둬야지. 우리 순간이동기 뭐 나왔네? 좋구만. 자, 이쪽에 돌아오는 것만 막아줍시다. 윈스턴 여기 있네. 지하인가? 자, 일단 지하에서 하나 죽었네요. 겐지가 정면에 있고. 펀치? 펀치 한 대. 아, 펀치 한 대면 죽는다! 펀치 한 대인데! 아, 저걸 못 잡았네? 아깝네. 자, 순간이동기도 지금 아직 살아있네요. 자, 순간이동기는 아직 살아있는 것 같고, 굳이 타고 가야 될 이유가 없네, 지금은.
별일 아니었어.
야, 굳이 타고 가야 될 이유가 없는데 굳이 타고 갔네? 저 친구들은? 좋았어. 자, 이게 바로 일단 순간이동기가 있으면 타고 보자 라는 게 바로 이 친구들의 상태인 것 같네요. 자, 일단 저기는 루시 원일? 아이, 뭐 이거 뭐 큰 차이도 없네. <laughs> 뭐 이래 임마. 짠! 짠! 짜라 짠! 짠.
막을 것 같은데?
징표를 남겼다.
겐지가 오나? 안 오겠지. 제정신이면 안 오겠지. 자, 하나 둘 셋. 아, 안 오네. 하나 둘 셋. 튕겨내기 빠졌고. 자, 순간이동기 여기 있고. 이거 지키자. 열심히. 비트 받는데? 자, 간다. 오, 뭐야. 자, 열심히 여기서 구경이나 합시다. 하이!
내 징표를 남겨주지.
뭐야. <laughs> 뭐야 이게. 하나도 안 죽었어. 저렇게 시간 오래 끌어놓고. 깜짝이야. 와이씨!
마땅하군요.
진짜 깜짝 놀랐네. 와, 쉣! <laughs> 자, 순간이동기 노리러 가네요, 저 친구. 순간이동기 노리러 오는구만.
보이지 않는 것을 봐라.
일로와봐. 안 오냐? 안 오네?
유요, 와가 테키오쿠라이!
아, 한 방! 한 방! 윈스턴 한 방! 윈스턴 한 방! 자, 우리 솔저 궁 나오지 않았나? 아, 윈스턴이 궁이 먼저 나왔네요. 얘 죽겠다.
아, 내가 단념할 것 같나.
순간이동기 내가 타야 돼. 그래, 내가 타야지. 어쩌면 방어를 집중했다. 아이, 좋았어. 자, 윈스턴이 여기에 시간 정신 팔려가지고 지금 솔저만 따라다니라 지금 윈스턴이 저기서 저러고 있었는데 트레이서 오겠네?
징표를 남겼다.
정면에? 자, 일단 윈스턴은 안 오고요.
이게 우리를 보호할 거야.
야, 이거 도망가. 아니, 야, 이 자식아! 야, 이 자식아! 야, 어떻게 치사하게. 아니, 얘 나만 쫓아서 나한테만. 자, 솔저가 궁이 아직도 안 나왔네? 자, 정크랫 궁 나왔고, 적조. 야, 우리 솔저 궁은 언제 나오는 거야, 도대체?
만회하겠다.
아니, 우리 솔저 궁은 언제 나와요?
거점을 차지하겠다.
아니, 진짜 궁금해서 물어보는데, 우리 솔저 궁은 언제 나와요? 야, 대단한데, 진짜? 와, 우리 솔저 궁은 언제 나오지? 빰. 자, 우리 솔저 궁은 언제 나오는지 참 궁금하군요.
정크랫님 솜브라 뺐는데.
좋았어. 간다. 저기 뭐, 아니, 야, 어떻게 트레이서를 못 잡고 저렇게? 저런 약한 모습을 보여주는 거야, 트레이서한테. 트레이서한테 너무 약한 모습 보여주는 거 아니냐, 니네?
용의 눈으로 봐라.
저렇게 약해 터진 애한테. 하나, 둘, 셋. 아니, 야! 겐지, 임마! 와, 진짜. 아, 솔저 궁 나왔네요, 드디어. 저기서 목표로 포착했다를 쓰지 않겠지? 저렇게 물린 상태에서. 아, 한 명이 잠수! 아, 맥크리가 나왔네. 세상에.
아니었어.
맥크리가 나왔어. 이 상황에. 자, 일단은 용검. 빼레뱀 빼레뱀 뺨 빼뱀 빼뱀 빼레베레뱀 뺨. 저기까지 밀릴 것 같긴 한데. 뭐야, 이거 안 맞아. 왜 안 맞아? 너 왜 안 맞아? 아니, 너 왜 안 맞냐?
용의 징표를 남겨주지.
말도 안 되는데? 이거 왜 안 맞지? 야, 용 임마. 용 있다, 용 뒤에. 나 쫓아오지 마. 용 있어, 뒤에. 뒤에 용 있잖아, 임마. 용 잡아, 용. 나 잡지 말고 용 잡아, 임마. 용, 임마. <laughs> 아니, 나 왜 저거 못 맞추지? 아니, 왜 저걸 못 맞출까, 내가? 그냥 가뿐하게 맞출 수 있는 건데 왜 저걸 못 맞출지 제가 잘 모르겠네요. 아니, 왜 이러지? 명중률 33%밖에 안 돼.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진짜 약한데, 이거? 아니, 진짜 못 맞추는데 명중률 완전 개판인데?
안녕하세요. 아 진짜 이 새끼.
아, 무슨 용 기모 구라에 윈선! 윈선 비벼! 비벼 임마!
아.
어디가? 아, 얘 안 비비고 뭐하냐?
류요,
와, 안 비비고 뭐하냐, 저 친구는. 와, 진짜 대박인데, 이거? 대박인데?
2명 3대
짠짠. 자, 일단 공격 먼저 들어가네요. 자, 공격 먼저 들어갑시다, 이거. 와, 이게 왜 30초 만에 밀리네? 대단하구만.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대단하구만. 아주 아주 대단해. 짠짠짜라짠짠짠 짜잔짠짠 짠 짠.
죽음에는 명예가 따르고 명예에는 원이 따르.
빠빠라빠빠빰. 자, 이기러 가자. 빰. 슉.
슉? 슉? 근데 빨리 밀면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빨리 밀면 되잖아. 그럼 끝났는데 게임이? 자, 일단은 요거 올라가자. 호잇 뿅. 됐어. 겐지가 하나쯤 있어주면 좋을 것 같은데. 자, 일단은 어떻게 가냐, 그 왼쪽으로 돌아서 갑시다. 자, 역시 역시! 야, 이쯤 오면은 이제 패드립이 난무를 합니다. 대단해. 호자. 역시 이 구간에서는 요런 것들이 너무 많아. 어? 아, 근데 진짜 와, 내가 요새 오버워치를 안 하긴 했나 보다. 와, 이런 구간에서 지금 이렇게 쩔쩔매고 있네. 너무하다. 와, 너무했다 지금. 왜 이 구간에서 쩔쩔매고 있지? 대단하구만. 간다. 자, 니네들 먼저 가라. 나의 앞장 됐어. 자, 우리 한 명 또 잠수. 나이스예요. 아주 아주 좋아요. 자, 솔저가 있네 일단. 위도우가 있네? 위도우가 있네요. 오, 위도우의 토르비욘? 아주 좋은데 지금? 자, 이거 내가 봤을 때 이거를 어떻게 하려면은 파라 나왔고 솔저의 파라, 윈스턴의 호그, 로드호그니까 얘는 잠수네요 지금. 역시 기가 막혀요. 역시 이 구간은 기가 막힙니다. 아주 좋아요. 자, 일단 빨리 잡아버립시다.
를 남겼다.
귀찮아서 안되겠다. 빨리 잡아야겠다. 자, 여기 로드호그가 있고, 자, 깔끔하게 잡아버리고. 아니, 여기 heal pack 없냐? Heal pack? 왜 heal pack이 없지? 자, 일단 돌아갑시다.
아,
돌아가고. 좋았어.
그 말이 때문에 지는 거야 왜?
자, 일로 올라갑시다. 빠라바라밤. 위도우가 있거든 여기? 보면은.
남은 시간 30초.
아니, 왜 저거 못 잡지? 와, 나 왜 저거 못 잡냐? 됐어. 잡았어.
용의 징표를
일단 저거 끊었어. 끊었는데 한 칸을 먹을 수가 없을 것 같은데 로드호그가 있긴 하거든요?
내 화살은
자, 일단 솔저. 아, 솔저 못 잡았어. 잡았어. 됐어. 한 칸 먹었어. 됐어. 한 칸 먹었으면 됐어.
비벼 비벼야 되네.
됐어. 됐어. 아, 됐어, 됐어, 됐어. 62%면 돼. 막을 수 있어.
그랬어.
62%면은 막을 수 있어. 아, 위도우인데 역시. 와우! 좋아, 좋아. 62% 막을 수 있어. 이거 두 칸이니까 두 칸이면 충분히 막을 수 있거든요? 일단은 대재앙 터지면서 일단 밀어나고, 밀어나면서 우리 팀 하나 죽었고, 하나 잡았고, 우리 팀 죽고. 자, 비빌 수 있나요? 비빌 수 있나요? 아, 못 비비네요. 대단하구만, 이거.
대단하구만, 대단해.
점수
자, 이거를 이기려면은 역시 근데 이 친구들은 승리에 관심이 없어요. 재미에 관심이 있어. 그냥 나만 재밌으면 돼, 나만. 대단하구만. 자, 나만 재밌으면 되지. 그래, 나만 재밌으면 되지. 나만 재밌게 한조를 해야지.
영웅을
오호, 좋아. 자, 간다. 짠짜잔 짜잔 짜라짜란 짜란 빰 빰 빰. 자, 바스티온 나왔고 메이 나왔고. 자, 2분 62%? 괜찮을 것 같은데 이거? 여기는 이제 킹스티온이잖아. 킹스티온. 이 구간에서는 킹스티온이지. 킹스티온 진짜 기가 막힌 킹스티온이지. 좋았어. 간다. 일단 쟤네 조합을 한번 더 봅시다.
용의 눈으로
적의 공격까지
없네? 안 보여주네? 치사하네? 완전 개 치사 빵꾸인데 저거 안 보여주네? 와, 어떻게 저러지 애들이? 너무 치사하다 니네. 간다. 짠짠. 파라 나왔네요 일단. 자리야도 있는데? 자리야 소리 들렸어. 자리야 레이저. 우리 팀 자리야 레이저가 아니고 쟤네 팀 자리야 레이저 소리가 들렸는데? 빰 빠바빰
4, 3,
3.
징표를 남겼다.
1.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아, 트레가 나 쫓아오네? 젠야타 있네? 아, 일단 이러면은 하나 빠져야겠죠? 트겐이네? 트겐이 나왔어 쟤네? 트겐이 나왔어? 아, 이렇게 정크랫이 바로 죽었어. 이거 정크랫이 바로 죽으면 안 좋은데? 토르 포탑 있잖아. 아니, 토르 포탑 있는데 왜? 포탑 어디 갔어? 포탑 어디다 설치했어? 포탑 설치 안 했어? 아, 우리 킹스티온 죽었고, 메이가 비비나요? 메이 비볐네 한번. 아, 메이 죽었고.
놈들이 거점을 차지하게 둘 순 없어.
자, 우리 한 칸? 한 칸? 먹히나요? 아, 이 친구는 관심이 없구만. 승리에 관심이 없어요. 빵! 야, 이런 젠장 진짜.
점을 점령하고 있습니다.
얘는 그냥 여기 있는데 아예 이길 생각이 없구만. 역시 이런 친구들이 있기 때문에 여기가 재밌는 거예요. <laughs> 아니, 나 배치고사가 진 것보다 일단은 저런 애들이 있는 게 너무 재미있어.
3대
<laughs> 자, 어찌됐든 간에 전 유튜버 핑퐁이었고, 자, 이 아이디는 심해로 한번 내려가는 것도 재밌을 것 같네요. 자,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